오늘 삼 일차. 아, 여기는 셔우드인데 좀 strict한 곳이라서 시간을 맞춰야 되는데 지금 좀 늦었어요. 일곱 시 오십 분 tee up인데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이야. 빨리 가서 그 티타임을 맞춰야 돼. 여덟 시 넘어가면은 아예 플레이를 자체를 못하게 한대요. Morning.
Morning, sir.
시간을 어찌어찌 그냥 딱 맞춰가지고 앞팀 형들 치고 나가면은 저희 치면 됩니다. 이십칠 홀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우리는 후반전부터 도네. 십 번 홀부터. 자, 오늘도 날씨가 좋게 받쳐주는 관계로 재밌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Turn. Okay.
야, 카트길로, 카트길로. 그렇지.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Safe.
Let's go.
Okay.
여기가 오늘 주말 요금이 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주말 요금이 이천구백 페소, 그리고 카트가 천이백 페소, 캐디피는 육백 페소.
Bengkaji.
두 번째 홀 십일 번 홀인데 우리한테는 두 번째 홀. 이게 파쓰리라고? 어, 백육십 미터짜리 파쓰리. 셔우드 십이 번 홀, 우리한텐 세 번째 홀. 좀 페어웨이가 좀 넓어요. 대충 쳐도 똑바로 멀리 가는 스릭슨.
Naku, kanan na naman.
야, 왜 절로 가? 아유, 돈다.
Balik.
아씨, 대충, 대충 쳐도 멀리 가는 스릭슨. 아씨, 왜 이러지? 십삼 번 홀 파포 사백칠 야드. 뭐 컨디션 좋네 여기. 페어웨이도 그렇고 그린도 그렇고 그린이 상당히 빨라요.
Shot.
아이쉣, 낭구를 맞히고 그래. 잠깐만.
나와 나와.
아, 이 사람이 지금, 아니 카메라를 놔두면 거기서 쳐야지. 그 앵글을 벗어나서 치고 그래. 못 봤어. 아, 이거 파포잖아, 파포. 자, 가봅시다. Second shot 하러.
Kami yun.
아, 오케이. 나 my ball, my ball.
Kayo. Bunker. Bunker.
벙커에 없는, 어, 벙커. 어, 허전무, 허전무 벙커.
Sir, back 팔십 미터.
사 번. 자, 요 나무, 요 나무를 맞고 한 명은 저 나무 밑에 떨어지고 저는 여기. 아유, 대가리 깠다, 대가리 깠어. 씨. 자, 페어웨이 컨디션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금액 대비 관리 잘 되고 있는 골프장이니까. 자, third shot. 아, second shot으로 올려야 되는데 third shot. 일란 백이십 피칭, 피칭.
Ay, sobra pa.
아, 오버네, 오버. 살짝 오버네. Three on 했습니다. Three on. 아우, 피칭이 이렇게 오버가 된다고? 너무 잘 맞았어. 백이십 미터라고 그랬는데 백삼십 미터가 날라와 버렸어. 그린이 좀 빨라. 그리고 내리막이고.
Balik. Ay, talagang meron.
아, 일로 봐, 일로 봐야 되네, 일로. 다섯 번째 홀, 셔우드 십사 번 홀, 파 four 삼백구십 야드. 그냥 normal한 홀인 것 같아. 핸디캡 육이라는데.
Nice shot. Yun, perfect shot.
자, 페어웨이 컨디션입니다. 비가 곧 올 것 같지만 이 날씨가 훨씬 좋은 것 같아. 땡볕보다는 이게 좋은 것 같아. 비 오면 뭐 잠깐 비 피하면 되니까. 백팔십 야드.
Yeah.
자, second shot. 아씨, 깠다, 깠어, 깠어.
Go, go! Go! Oh.
어우, 엄청 멀리 왔네. 어? 나랑 한 삼십 미터 좀 차이 나는 거 아니야?
Right.
아이, 너무 달랬다. 너무 달랬어. 아, 조금 크네. 저 이 단 그린이어가지고 올렸는데? 아닌가? 잘 친 건가? 그린은 상당히 괜찮아요. 빠르고 관리 잘 돼 있는.
Ah, meron. Laki stop. Bogey.
비가 이거 안 올 것 같아. 응.
두 시.
응, 오후에.
응.
어.
두 시부터.
근데 지금 막, 막 내려도 이상하지 않을 날씨야. 지금 하늘이 지금. 우리 여기 그 여섯 번째 홀이잖아. 십오 번 홀입니다. 십오 번 홀. 우리는 여섯 번째.
Dikili, YouTube din.
Yeah.
Dikili. Yan, ito.
Yeah. Yan, okay.
Okay. Accept.
아, 여기 캐디언이랑 마팔하느라고 애썼네 이거. 페이스북으로 친구해가지고 유튜브 팔로우 해준다고.
벙커에 중앙을 넘겨라.
Shot. Ay, ayun.
아씨, 벙커 들어.
Ayun, sa taas ng bunker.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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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Ay, bumalik.
오예, 벙커 안 들어갔어. Wow.
Go.
멋졌습니다.
운!
<laughs>
오잘공이지 그냥.
페어웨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
Ako ba?
어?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은 거죠. 준수한 거잖아.
좋아, 내가 볼 때.
어.
Kayo.
어? 저, 나 벙커 들어갔어?
Yeah.
넘어갔으면 여기.
그러니까.
Sir, lay up ninety, left side. Sobra pa sa ninety yung pinalo ni sir. Ah.
나인티.
Buti na lang kanan.
잘 나왔잖아.
Saan kayo na, Noy?
Nice out.
어, nice out, 디바, nice out.
Oh, nice out, sir.
어, 어.
Very good out.
잘 쳤네.
어?
잘 쳤어, 이쪽으로.
Oh, one ten pa to, sir. one oh five.
근데 너무 일로
one hundred five meters.
아이, 땡겼어. 씨, 미쳤냐? 셔우드 십육 번 홀 파쓰리 백육십일 야드니까 한 백오십 미터, 백오십 미터짜리 파쓰리. 자, 너 near? Near 버디? 오케이, near 버디 백백. Hopefully 버디. Sana all.
Sana all.
야, meron banana. Kain na.
Sir, thank you.
어, 어. 오, 좋다.
Yeah, hole in one.
핀 타겟.
Go!
아, 좀 더 좋았는데. Wow. 야, near다, near.
양사장 티샷.
Go!
어, 방향 좋아, 방향 좋아. 짧아.
아, 이걸 찍질 못하고 왜 이렇게 치냐 자꾸. 아. 에이, 나가리. 셔우드 십칠 번 홀 사백팔 야드. 자, 좌dogleg입니다. 좌dogleg.
Yan, perfect shot.
Go! Over!
Wow. Over yan.
Over!
Over.
야, 저 벙커 아니야?
Okay.
Okay.
아, 넘어갔어? 여기도 있는데? 여기 내 거 여기 있고, 자네 거, 이야!
응, 내 거.
이야, 말라까스!
내 거 들어오 걸렸잖아, 저기.
우와.
야, 이라이씨, 깠다, 이씨.
정확하게 깠어.
머리도 또 들었어.
정확하게 깠어. 이거는 골프장은 좋은데 사람이 안 좋은 거라니까, 지금. 플레이어가 안 좋은 거야.
아이, 치면 되는 걸 왜. 아이.
그러니까 뭐 툭 치면 되는데, 그거를 갖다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그거를 막 조질라고 그냥 아주 그냥 뭐 공이 무슨 잘못이라고 후드려 팰라고 그냥, 어?
그러니까 이 짧은 거리를 왜 내가, 아이.
일라.
seventy.
어, 좋아.
Wow!
가자. 좋아.
On the green!
아이, 좀 짧았어.
<laughs>
칠십이라는데 씨, 육십밖에 못 쳤네. 육십. 그렇게 그닥 막 그린이 어렵고 그러진 않아. 야, 말라까스인데?
Malakas nga.
셔우드 십팔 홀 마지막 홀 파포. 어, 핸디캡 이 번이네 여기가. 핸디캡 이 번 마지막 홀. 이 번, 이 번 골프 투어에 이게 보냉백 이거. 아, 기가 막혀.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저 보냉백 당근으로 삼천 원에 사왔는데, 아, 기가 막혀. 저기다 얼음 한 봉지 사가지고 넣고.
어, 네 사람 올 때는 이 인당 백 하나, 보냉백 하나.
어. 오, 좋네.
잘한다.
좀,
야, 왜 글로 가?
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십팔 번 홀 second shot. 나는 벙커, 허전무는 페어웨이.
Wow, on the green! Wow!
Thank you. 아씨, 절로 저기가 그린이네. 나 이쪽 보고 치긴 친 거거든.
아, 여기까지 그린으로 보고.
어. Chip in 빼대나 chip in 버디? 오케이.
Yeah, chipping birdie.
아이, 뒷땅 깠네.
Sayang.
자, 허전무 버디 펫. 좋다. 짜야! 어, derecho derecho dere 신라 브레이크.
Dali natin.
No traffic.
Oh, no traffic eh.
자, 후반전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일 번 홀부터 시작. 일 번 홀 파포 삼백칠십삼 야드. 오, 핸디캡 칠 번이면 normal한 저거네. 오. 야, 뭐야 이거. 아, 씨. 또 벙커야?
Nice, on the green. Go!
뭐야, 짧어?
Ay! Chalbo, sir. It's okay.
짧어? 그러면은 백삼십, 백삼십이 아닌가 본데. 자, 어제 뭐 second shot.
아, left side.
Nice on.
어, nice on. 아우, 버디 찬스. 오늘 완전히 좋은데?
아, 너무 멀잖아.
어?
왼쪽으로 당겨 쳤잖아.
Sana all.
오늘 완전히 좋은데? 왜 이래? 어, 이렇게 엄살이야? 잘, 좋은데? 썰띠.
Yes. Wow! Sakto.
Nice on.
Yes, nice on. Nice. Yard.
두 번째 홀, 샤우드 이 번 홀, 파쓰리 백팔십이 야드.
아!
야, 땡겼어. 자, 그린이 깨끗합니다. 아무도 오늘 못 시켰습니다. Oh my God. 아이씨.
Go! <laughs> Kulang na naman.
세 번째 홀, 삼 번 홀, 파포 삼백칠십구 야드.
Yan. Good shot. Perfect.
오, 좋았어. 자, 페어웨이가 엄청 넓습니다. 뭐 죽을 걱정 안 해도 돼. 구십 미터 second shot. 이거 front pin이네.
Yeah, front pin. Front pin.
아, front pin 어려워. 아, 짧다.
Naku, behind.
뒷땅이야.
Konti. Ayan, birdie, stop!
조금 빨라요. 자, 버디 펫.
Birdie!
Nice 파!
야, 이건 아니잖아.
셔우드 사 번 홀 파파이브 오백삼십 야드. 어, 타겟 우드 tree tree.
Target. Yeah.
어, hit the tree.
The three, sige.
아,
Ako, kumaliwa.
나도 올라가는데?
Naku, ganun din.
어, 이거 벙커 보고 싶은데, 벙커.
Bunker, bunker target, bunker.
Oh my God.
Kaliwa. Ayun, safe, safe.
사람 망가?
Hmm.
아니, 파포.
파파이브.
파파이.
음, 일란.
one three zero meters.
아,
Ala, nag-draw.
조졌어. 아, 자, 시원하게 쌈미 라이트 한 잔. 죽이네.
자, 빵의 니키 티샷 합니다. Good shot! 아, 힘이 빠졌네. 빵카입니다, 빵카.
Nice shot! <laughs> No, solid na, sir.
셔우드 육 번 홀 파쓰리 백사십팔 야드 백삼십오 미터 정도 나오는 해저드를 넘겨갖고 치는.
아, 야.
아이, 또 뒷땅 깠어.
Kaliwa.
나 오늘 되게 몸 가볍고 좋은데 왜 이렇게 못 치는 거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Come on, go.
아, 더 봐야 되네.
Yeah.
조졌어? 조졌어. 오늘 최악의 스코어 한 백 개 넘게 나오겠는데? 셔우드 여덟 번째 홀 파파이브 사백구십 야드 핸디캡 삼 번이면은 이 dogleg인가? 우dogleg 파파이브면은 조금 난, 난이도가 좀 있네. 핸디캡 삼 번인 거 보니까.
Okay. Oh, nag-draw.
못 봤어.
Nag-draw siya. Pero okay lang, safe.
백구십?
Not rolling, sir. Vertical shift lang. Yan! Ganda. Nice shot.
Third shot이지? 오, 좋다.
Go on the green.
자, 이제 비가, 이제 비가 내리고 있어, 비가.
Go.
저 make new green there? 음, 아, fixing. Fixing na now.
Hmm, sabi ko sa'yo, sir, eh, dun bagsak pa eh. Yan, par. Naka, ano rin. Nice par.
어우, 야, 빗방울 굵어진다. 야, 커버 있어, 커버? 갑자기 비가 막 내리고 있습니다. 두 시부터 오기로 한 비가 열두 시인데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홀 남았는데, 우체스카이 마지막 홀 파포. 비가 내리다 말다 하니까 일단 빨리 끝내고, 어, 그 consumable 오백 페소가 있어서 그거 갖고 점심을 먹으면서 이 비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인홀 추가로 칠지 아니면 끝낼지. 아, 여기 다 있네. 이렇게 백육십 to the pin?
Mga one, one seventy yards.
백칠십?
Ay, meter.
아, 짧어, 짧어, 짧어.
Hmm. Bunker.
Wow.
Salvo rin.
아이, 꿀랑 방클.
<laughs> Bunker.
비가 와서 꿀랑이야. 비가 와서. 어우, 비가 그냥, 비가 아주 nice하게 온다. 이게 카메라에 찍힐지 모르겠지만. We cannot play the ball like this rain.
Hmm.
아이,
Ala, good mistake.
nice. <laughs>
<laughs> Sir.
야, 내가 제일 잘 쳤는데? <laughs>
Good mistake, sir.
내가 제일 잘 붙였는데? Top ball 깠는데 <laughs> 내가 제일 잘 붙였어. 이거 내가 넣으면, 내가 넣으면 끝나는 거네.
Nice. Par.
잘했어.
<laughs>
<laughs> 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Spa.
일단 지금은 비가 그쳤는데 이런 컨디션으로 갈지 쏟아질지 모르겠네. Consumable 오백 페소를 써야 되기 때문에 점심을 먹겠습니다. 요즘 메뉴가 다 한식 메뉴야. 필리핀 메뉴가 따로 있나 보네. 한국 사람들 오면은 당연히 이거 한식 메뉴를 주나 보네. 음식이 나왔는데 김치찌개, 시식, 마늘 치킨, 자, 이건 찹소이라고 돼지고기랑 야채, 돼지 부속이랑 야채랑 볶아서 만드는 현지 음식인데 음식이 영 형편은 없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십팔 홀로. 이번에 지금까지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없는 식당입니다. Consumable 오백 페소가 너무 아까울 지경이야. 여기 음식은 진짜 비추. 너무 맛없어. 이상으로 삼 일차 골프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비가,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어떻게 진행할 수가 없어.